방영기술이라고요. 이거는 그 국내 유일의 배터리 화재용 소화장치인데 여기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어, 리튬 배터리 전용 소화용품. 그러니까 어, 만약 휴대폰에서 불이 난다. 그것도 뭐 리튬으로 볼 수 있는지 저거 정확하게 모르지만 하여간 이 리튬 배터리 전용 소화기네요. 예, 이거는 저거, 예, 저거네. 아, 얘기를 하시죠. 음, 이 스프레이식으로 돼 있고, 이거는 굉장히 큰 거네. 예, 리튬 배터리. 예, 이거는 저 압력이, 압력이 아주, 예, 좋습니다. 음, 앞으로는 저 전기차가, 전기차가 많이 저 대세니까 전기차, 수도도 전기차, 수도하고 전기가 같이 돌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면 그 화재를 진압할 수 있는 전문, 어, 어, 소화용품, 그러니까 일종의 지금 기, 기존에 쓰고 있는 분말 소화기 같은 게 아니고, 어, 이건 좀 특수 어떤 저기 진압할 수 있는 거겠죠. 예. 아, 좋습니다. 여기에 지금 뭐가 나와 있나? 아, 여기 지금 뭐 나와 있네. 어, 배터리 파이어, 그러니까 배터리 화재 특화 소화장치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음, 이게 앞으로는 점점 더 필요하겠네요. 예, 여기 보니까 어, 배터리, 배, 배터리에 그, 저기, 저, 어, 불이 났을 때 앞으로 이제 그 전기차, 뭐 수소차 이런 데도 불이 나면은 이걸로 전용 소화기로 꺼야 되겠네요. 어, 이게 지금 그렇습니다.